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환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성도로 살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성령 충만을 주시옵소서. 마지막까지 견디는 자가 이긴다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마지막까지 잘 견디며 달려갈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으로 붙잡아 달라고, 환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기며 마지막까지 견디며 잘 달려갈 수 있게 달라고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주여 아버지, 환난이 아버지 하나 우리 앞에 놓인 아버지 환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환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환난 중에도 끝까지 끝까지 우리가 가야 할 길 끝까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이루어야 할 그 순간까지 끝까지 하나님 잘 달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성령 충만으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도와주시옵소서. 오 주여 하나님 바리가라바사라바리가라바리가라바리가라바리, 우리는 힘이 없습니다 아버지. 우리는 지혜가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감당하기가 어려울 만한 연약한지. 환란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환난 중에 아버지 우리 믿음이 성장합니다. 환난 중에 우리가 성령을 체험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환난 중에도 끝까지 마지막까지 잘 달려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와라라라라라라 샤라라리가라라 완마라바리가라바리가라. 주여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우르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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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여 주소서. 주님의 큰 능력을 내 심령 속에. 아멘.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이 한 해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면 환난은 풀린다. 그렇죠. 예. 근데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 마음을 감동시켜요? 예배를 통해서. 우리 올 한 해 다른 것보다 예배만 신경 씁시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마음을 감동시키면, 왕의 마음을 사로잡으면 여러분이 겪고 있는 환난, 그 어려움이 싹 풀린다는 거예요. 예배가 어떤 수준까지? 황홀의 경지까지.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제일 즐거워하는 시간이 어떤 거 할 때입니까? 여러분이 무엇을 먹을 때, 또 무엇을 할 때, 여러분 누구를 만날 때 제일 기쁨이 있을 텐데, 그거보다 더 기쁨, 기뻐해야 될 일이 바로 예배, 예배. 황홀, 황홀, 엑스타시. 사람들은 엑스타시가 없으니까 뭘 먹어요? 술을 먹고, 술로도 이제 나한테 황홀경이 일어나질 않으니까 마약을 먹어, 마약을. 그렇게 해서라도 황홀경을 겪어야 내가 좀 살 수 있겠다 싶으니까 그 엑스타시, 어, 그것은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어질 수 있어요. 주여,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한 해가 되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환난이 다 풀려가게 하시옵소서. 주여 삼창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예배가 황홀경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가 황홀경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 시간의 예배가 우리에게 너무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 시간의 예배를 통해서 기쁨 가운데서 하나님과 함께 침상에 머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침상의 경지까지 가야 되겠습니다. 부부가 하나님 아버지 하나가 되는 그 시간처럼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아버지 침상에서 하나가 되는 부부처럼 하나가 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물질적인 환난, 관계의 환난, 아버지 직장의 환난, 가정의 환난, 내 자식의 환난, 아버지 모든 환난이 예배 가운데서 하나님 마음을 감동시키면 풀린다고 했습니다. 에스더는 주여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여 마음을 감동시킵니다. 환난이 풀립니다. 주여 그 기적이 우리에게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황홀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침상의 경지로까지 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천이십삼 년도 우리가 예배를 아버지 하나님이여 새롭게 하고 예배에 더 집중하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게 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그래서 우리 속에 주어진 모든 환난이 예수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물러가게 하시고, 모든 환난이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 풀리게 하시고, 예수의 이름 가운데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오히려 인생의 복의 지름길로 바뀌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이여 우리에게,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여 주옵소서, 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큰 능력을, 주님의 큰 능력을 내 심령 속에, 내 심령 속에. 마지막 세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에스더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민족을 내게 주소서. 그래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은 다 에스더 같은 심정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나라를, 이 대한민국을 나에게 주시옵소서. 여러분 뉴스 들으셨을 텐데요. 간첩들이 지금 엄청나게 잡히고 있습니다. 이래도 대한민국에 간첩이 없다고 말할 것입니까? 이래도 북한이 우리에게 평화를 원한다고 여러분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지난 오 년 문재인 정부 속에서 북한은 아주 간첩들을 온실의 화초처럼 길러냈어요. 그냥 간첩들이 얼마나 많은지. 지금 왜 간첩들이 한꺼번에 막 여기저기 청주에서 잡혔죠. 또 이번에 어, 민, 그 뭐야, 민노, 아, 민주노총에서 어? 그 공작원 접선해가지고, 그러니까 민주노총은 빨갱이라는 말이 맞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을 달리해야 될 게 민주노총 빨갱이다. 그 민주노총에서 여러분 어떤 지시가 있었어요? 북한에서 어떤 지령이 있었어요? 세월호를 이용하라. 세월호를 이용하라. 국론을 분열시키기 위해서 세월호를 이용하라. 세월호를 이용해서 보수를, 보수, 어, 보수당을 갖다가 분열시켜라. 이게 북한이 그렇게 구체적으로 지령을 내렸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이 간첩들이 세월호를 이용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왜 그렇게 문재인 정부 시절에 그 세월호를 그렇게도 질질질질 끌고 가면서 그렇게 그냥 그 슬픔을 갖다가 그렇게 끌고 가면서 일을 했을까? 이제 다 드러납니다. 왜요? 그걸 통해서 자꾸 대한민국의 보수와 우파와 좌파를 분열시켜서 이 나라를 혼란 속에 빠뜨려요. 세월호에 대해서 조금 비판하는 사람이 있으면 아유 저건 인간도 아니라고 하면서 그냥 막 죽이고. 지금 그렇게 또 한 번 세월호 때 수지 맞았던, 세월호 때 굉장히 이익을 받던 그거를 이태원 참사에서도 한번 또 해보려고 자꾸 뭘 만들어야 된다. 무슨 저기 기념하는 데를 만들어야 된다. 뭘 자꾸 해야 된다. 왜 그런지 아시면 그것도 끌고 가려고 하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 그 기간 임기까지 이태원 그걸 갖다 끌고 가면서 또 이용해 먹으려고 그렇게 하는데 이제 두 번 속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걸 생각해봐요. 여러분, 북한에서 세월호를 이용하라 했다면은 오일팔은 이용 안 했겠습니까? 이거를 생각해야 돼요. 우리 백성들이 생각 없는 백성이 되면 안 돼요. 우리 백성들이 구십구 가지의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한 가지 약점이 뭐냐면은 생각하기보다는 감정주의적인 면이 있단 말이에요. 감정. 굉장히 감정을 앞세우는 경향이 있어요. 옳고 그름은 중요하지 않아. 내게 기분이, 내게 기분이 좋은 거냐 나쁜 거냐야. 내게 기분이 좋은 거면 옳은 거고 내 기분을 상하게 하면 나쁜 거야. 그게. 무슨 그런 놈의 악선과 악의 구분법이 있습니까? 진리인지 비진리인지 옳은 건지 틀린 건지를 구별해야죠. 우리 민족이, 우리나라 백성들이 그 약점을 가지고, 그래서 이 좌파들은, 간첩들은 뭘 선동합니까? 절대로 이성을 선동하지 않습니다. 감정을 선동하는 거예요. 감정을. 어? 자식 잃은 부모의 마음을 아냐 하면서, 그러면 백성들 한꺼번에 이 뇌가 마비가 돼. 맞아. 자식을 잃었는데 뭐가 보이겠어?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렇더라도 생각해야 된다. 아시겠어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목사가 설교할 때 그게 그 설교가 내 기분을 좋게 했냐? 어, 우리 목사님 너무 설교 잘해. 내 기분을 상하게 했냐? 무슨 저런 놈의 설교가 다 있어. 그 설교가 옳은 거냐 그른 거냐의 문제가 아니라 내 기분을 좋게 했냐 나쁘게 했냐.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북한에서 세월호를 이용했다면은 오일팔을 이용을 안 했겠냐고요. 오일팔 그 광주 그 사건이 일어날 때 그걸 이용을 안 했겠냐고. 그런데 이번에 보니까 지만원 박사를 감옥에다 이 년 동안 가뒀던데 그 오일팔에 대해서 자기의 주장을 내세웠다고. 북한 애들이 출동해가지고 북한 특수부대 애들이 출동해서 그 오일팔을 갖다가, 여러분 오해하면 안 돼요. 무슨 얘기냐면 광주 사람들이 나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광주 사람들이 그, 어, 만약에 군사정권에 맞서서 뭔가 동, 봉기를 했다. 그 자체가 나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문제는 뭐냐면은 북한 놈들이 그걸 이용해 먹었다는 거예요. 이용해 먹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는 분리해서 생각을 해야 돼요. 광주 사람들의 그 아픔과 북한 놈들의 그 이용을 분리해서 생각해야 된다. 분리해서. 아멘이십니까? 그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를. 근데 지금 민주당 사람들은 뭐예요? 오일팔 얘기 자체만 꺼내면 다 감방에다 집어넣어버려. 지금 그 특별법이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이거 이제 유튜브 나가면 나도 이제 잡혀갈 거예요. 아마 다음 주에 못 볼 수 있어요.
옳고 그름을 따져야 되는데 오일팔 얘기만 하면 무조건 나쁜 놈으로 몰아가지고 이상한 골통 보수로 몰아가지고 그냥 감옥에다 다 집어넣어. 여러분, 이게 독재지 다른 게 독재입니까? 간첩들이 득실거린다니까요. 근데 지금 이거 간첩들이 왜 한꺼번에 터져나오느냐? 국정원이 대공수사, 그러니까 간첩들 잡는 수사를 여태까지 국정원이 전담해서 왔는데 그 민주당 문재인 정권에서 그 국정원의 대공수사 권한을 박탈시켜버렸어요. 검사들 수사 권한 박탈시키듯이 국정원에다가 간첩들 잡는 수사 권한을 박탈을 시켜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다 누구 줬어요? 검사 수사 권한도 경찰에다 주고, 국정원 간첩 잡는 수사 권한도 경찰에다 주고, 다 경찰에다 줬어. 그러니까 이번에 그게 이제 기한이 언제까지냐면 내년도 일월부터, 내년 일월부터는 국정원이 간첩을 못 잡습니다. 그러니까 국정원이 바빠진 거예요. 여태까지 십몇 년을 조사해왔던 이번에 잡힌 간첩들 십 년 전부터 쫓아왔대잖아요. 십 년 전부터 이 간첩 이번에 터트린 간첩 잡으려고 십 년 전부터 조사해왔던 걸 이번에 터트린, 왜요? 내년부터는 간첩 조사 못하니까 그냥 빨리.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이제 국정원이 막 간첩을 터트리는 거예요. 그럼 이것만 있겠냐고. 이것만 있겠냐고, 숫자가. 이런 뉴스까지 나오더만요. 서훈 국, 서훈이 국정원장 할 때 지금 이번에 터트린 간첩, 이번에 잡은 간첩, 이 간첩의 혐의가 보인다고 우리가 조사해야 된다고 했을 때 서훈이 그거를 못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북한하고 좀 친하게 지내려고 하는데 이런 거 터지면 북한이 우리 껄끄러워하니까 안 돼. 보류. 국정원장이 간첩을 못 잡게 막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게 문재인 정부의 국정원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광훈 목사님 말씀이 정확한 거예요. 이래도 아니라고 하겠어요? 간첩이 없다고? 요즘 세상에 간첩이 어딨냐고? 북한은 우리나라를 적화통일시키기 위해서라면 무슨 짓이든지 합니다. 민주당에 간첩이 없을까요? 없을까요? 좌파들 시민단체에 간첩들이 없을까요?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북한은 우리하고는 달라요. 우리의 순수한 마음으로, 우리의 순수한 마음으로 민족을 생각하는 그 우리의 마음과 북한이 한민족을 생각하는 그들의 마음은 달라요. 따라합시다. 공산주의는 마귀다. 마귀와 우리의 생각은 절대 달라요. 마귀가 나처럼 생각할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마귀의 목표는 뭐라고요? 훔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
그들이 아무리 좋은 말로 우리에게 뭐 얘기를 해도 그 밑에는 뭐가 있느냐? 우리나라를 훔치는 겁니다. 우리나라를 죽이는 겁니다. 우리나라를 멸망시키는 겁니다. 그것이 그들의 본심이에요. 그거를 가리고 통일 전선 전술, 본심을 가리고 겉으로는 좋은 척, 겉으로, 겉으로는 친한 척, 겉으로는 착한 척 하는 게 바로 공산주의와 그리고 좌파들의 속성이에요. 우리는 못 찾아내요. 이 뉴스 터지기 전까지 대, 국민의 대부분, 이재명을 찍었던 십사만 육천 명인가요? 국민의 절반은 이 뉴스 터지기 전까지 다 뭐라고 생각했어요? 간첩 얘기하는 저 우파는 꼴통 보수다, 꼴통 보수. 요즘 세상에 무슨 간첩이 이렇게 했던 사람. 국민들이 아직도 절반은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주여, 이 나라를 지켜주시옵소서. 민주노총은 빨갱이가 맞습니다. 거기, 거기는 해체돼야 돼요. 이제 확실히 증거 잡았어요. 주여, 민주노총을 해체시켜 주시옵소서. 그리고 건전한 노동자의 운동이 일어나게 주시옵소서. 아니, 노동자의 운동이면 노동자의 진정한 권한을 위해서 운동을 해야지 왜 한미동맹을 파괴하고 왜 대한민국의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 정치체제를 건드립니까? 민주노총은 민, 노동운동만 해야지. 건전한 노동운동이 일어나게 해주시옵소서. 주여, 대한민국을 간첩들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간첩들 다 잡아내게 주시옵소서. 국정원이 다시 간첩 수사하는 대공수사 회복하게 해주시옵소서. 그러려면 뭐 해야 돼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거 이십사 년도 총선에서 몇 석? 이백 석 얻어야 된다. 우파가 이백 석 얻어서 지금 잘못된 모든 법률, 검수완박, 대공수사 이거 어, 없앤 거 다 다시 원복시켜야 된다. 법을 바꿔서. 그러려면 국회의원 수가 이백 석이 필요한 거예요. 과반수를 넘겨야 되기 때문에. 민주당이 지금 과반석을 넘겨서 모든 법을 이재명 지키려고 법을 막 뚝딱뚝딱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이거 이 모든 잘못된 법을 다시 회복시켜야 돼요. 총선 이백 석을 위해서. 우리 주여 삼창하고 나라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간첩들이 득실거립니다. 하나님, 대한민국을 망가뜨리기 위하여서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주님 공산화시켜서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권 밑에 공산당 치하 속에 살게 하려고 하나님 간첩들이 얼마나 많이 보냈는지요. 하나님 백오십만의 간첩이 이백만의 간첩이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하나님 간첩들 다 잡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지켜주시옵소서.
민주노총은 아버지 하나님이여 공산주의자들입니다. 주여, 그 민주노총 속에 있는 선량한 노동자들도 있지만 그 선량한 노동자들을 선동해서 민주노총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빨갱이 집단으로 만들어가는 그 지도부, 지도부들이 바뀌어야 됩니다. 하나님, 그래서 건전한 노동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총선에서 이백 석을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잘못됐던 이 나라를 망가뜨리는 모든 법을 다시 아버지 원복시킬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검찰이 다시 수사권을 회복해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국정원이 대공수사권을 다시 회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나라를 튼튼하게 지켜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주여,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여 주옵소서. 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큰 능력을, 주님의 큰 능력을 내 심령 속에 두 손 높이 들고 주님은 생명수, 주님은 생명수, 결코 마르지 않, 결코 마르지 않는 나를 다스리시는, 나를 다스리시는 나의 구세주. 아멘. 성령이여 나에게, 성령이여 나에게 임하여 주옵소서. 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큰 능력을, 주님의 큰 능력을 내 심령 속에, 내 심령 속에 팔 내리시고. 여러분, 이것도 오해하지 마세요. 민주노총이 다 빨갱이란 소리가 아니에요. 민주노총 안에는 거의 팔십 퍼센트의 정말로 선량한 노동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선량한 노동자들을 공산주의 사상으로 물들이고 북한의 주사파 사상으로 물들이면서 이끌어가는 양경수 같은 인간, 지금 그 민주노총 그, 그, 그 뭐죠? 제일 높은 사람, 예. 그 양경수 같은 사람, 이 사람이 양경수가 저기 아닙니까? 이석기, 통진당, 통진당 이석기를 갖다가 지금 빨리 어 뭐 그때 감옥에 있을 때 빨리 풀어달라. 통진당 소속이에요, 이 사람이. 이석기 똘만이란 말이에요. 양경수가. 그 사람이 지금 민주노총을 장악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세력들이. 주사파.
그러니까 우리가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 네. 그래서 선량한 그 노동자들을 진짜로 보호해 줄 수 있는, 어? 우리 거기 국민노조 하고 있잖아요. 지금 우리가 국민노조, 진짜 노동자들의 그 이익과 그 입장을 대변할 수 있는 선량한 노동운동, 그런 것들이 생겨있죠. 빨갱이는 물러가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들이 말씀을 듣는 가운데 내 개인과 그리고 나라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주님, 에스더는 자신의 안위보다도 자신의 민족의 그 안위와 미래를 생각하면서 왕 앞에 죽으면 죽으리라 자신의 생명을 아버지 내걸고 나아갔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서, 인류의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자신의 생명을 담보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죄인의 자리에서 의인의 자리로, 마귀의 자식에서 하나님의 자식으로, 지옥의 백성에서 천국의 백성으로 그 소속을 옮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 믿음을 다 갖게 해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성도들 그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다 갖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반드시 천국에, 천국에 다 입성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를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공산주의자들이 정말 어, 이 나라의 곳곳 속에 모든 영역 속에 하나님 아버지 포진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그들을 분별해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수사를 전담했던 국정원마저도 이제 그 수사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기능을 상실하게 되었습니다. 누가 이 나라를 지킵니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간첩들을 다 소탕해내게 하시고 북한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마수의 손길에서 이 나라를 건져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젊은이들이 잘 알지 못합니다. 그저 낭만적으로만 생각합니다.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다 같이 잘 살자고 외치는 그런 아버지여 그런 사상으로만 알고 아버지여 낭만적으로만 생각합니다. 공산주의자들은 다 같이 사는 세상이 아니라 모든 이들의 자유를 빼앗아서 특별한 계층들만이 마치 김정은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북한처럼 그런 사회를 만들려고 하는 것인데, 우리 젊은이들이 아버지 정신을 바짝 차리게 하시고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키게 하시고 자유시장 경제와 한미동맹의 외교를 국방을 안보를 지키게 하시고, 그리고 주님 이승만 대통령이 건국의 아버지 하나님의 정신 가운데 하나로 기독교 입국론을 말했듯이 교회가 정말 아버지 대한민국에 앞장을 서서 정말 교회의 정신으로 대한민국을 새롭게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성도들 아버지 올해 그 무엇보다도 예배에 신경 쓰고 예배에 집중해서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마음을 감동시킴으로써 하나님이 우리의 환난을 싹 물러가게 해주시는 그런 복을, 기적을 체험케 해 주시옵소서. 주님 원합니다. 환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분명히 올 한 해도 우리에게 어려움이라는 것은 생길 테지만 우리 주님 나와 함께 계심을 믿고 그저 하나님 환난을 돌파해내는, 환난을 꿰뚫어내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에스더처럼 죽으면 죽으리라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